오, 대박. 이거 진짜 좋은데? 금방금방 빠지네.
어?
금방금방 빠지네.
그러니까. 그냥 냉면이 뭐 오래 먹는 음식이 아니라 그런가? 나오는 것도 나오는 것도 빨리 나오고. 와, 이거 뭐야? 맛이 이상해. 내가 아는 그 맛이 아니야.
어, 그만 아니야. 맹, 메밀, 메밀이가 가미된 물.
이거 왜 먹는 거야? <laughs> 가로야 세로야?
뭐라고? 어, 이미 자국 났어. <laughs>
아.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나.
그래?
아, 얼굴은 예쁜데.
그럼 이거 빼자.
아니, 그냥 하자. 예쁜데? 마음에 안 들어?
얼굴이 마- 그럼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건가?
아니? 아, 나 팔뚝살 때문에 마음에 안 들어. 우와. 와, 사, 이거 다, 이거, 그거 체크인이야?
어, 나 물도 마셔야겠다.
양치하고 수영복 입고.
음.
와, 대박이다. 아니, 너무 귀여운데? 만 칠천육백 원 주고 사느면 호구인가? 차에서 안 배경이랑 찍는 거야.
나 크로마키야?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종이를 주고받을 때.
딴, 딴,
뜬뜬뜬뜬.
어, 딴, 딴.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어, 밀어야 되나? 딴, 딴, 딴. 오, 대박. view 진짜 좋은데?
음.
딴, 딴, 딴. 와, 대박이다. view 진짜 좋다. 짜란. 와, 진짜 좋, 어? 그리고, 아, 좋다. 바로 수영장. 고싱.
바로
와, 사람 진짜 많다.
볼래?
아, 아, 상관없어. 아, 감사합니다.
사진 찍을 거면 여기 안 음.
음.
음. 맛있어?
음.
가리비 존맛이야?
음, 하나 먹었어?
여기 진짜 매년 와줘야 돼.
그래서 너무 좋아요.
사우론 타워다.
<laughs> 저 경기도 다낭에서도 보인대.
저거?
어.
저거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보여.
진짜?
진짜 맛있고요. 아, 너무 예쁘다. 고마워. 이거 보다가 따란. 같이 해줘.
두구두구두구두구.
예뻐, 이렇게 열리는데? 예쁘다. 아, 야, 아, 케이크 좀 그거 됐잖아. 내가 완전히 갈아갔지. 귀엽다. 와우, 여기 되게 좋다. 그게 멋인 거야. <laughs> 가서 말해. 근데 쿠팡에서 뭐 산다고?
계란.
근데 못 샀어?
쿠팡.
<laughs> 왜 저래 진짜. 아, 나 안 웃기잖아.
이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맛있습니다. 우와. 너무. 어. 아, 이렇게 먹는 거야? 와사비는 없나?
와사비가 있어?
와사비는 없네? 뭐라고? 산초?
나 근데 이것도 후추인데? 한조비 오메데또. 밥은 더 주시나요? 음.
찰져?
첫 번째 함박의 첫 한 입은 아무 소스 없이 밥이랑 햄버거만 소스 없이 밥이랑 햄버거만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진짜? 음? 되게 부드럽다. 우와.
어디에? 아, 거기에 뿌리는 거야? 아, 요렇게 하는 거였어? 어, 이거 그렇게 많이 뿌려? 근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재밌다. 너무 맛있다. 어, 자기 너무 좋아해서 다행이다.
이런 생일 파티면 매일 해도 좋아. 매일 참석할래.
날개는 언제 풀어?
원래 지금 풀어야 되는데 밥 한 공기 더 받아서 풀게.
괜찮겠어? 무리하는 거 아니야?
한 장.
고마워.
아, 잠깐만, 나 그거 할게.
예쁘다.
당당해졌어? 아주 좋아. <laughs> 아주 좋아요. 야, 나 일본 가고 싶어.
나도. 나도. 야, 우리
여기가 일본이야, 얘들아.
가지 말고 일본을 가자.
아니, 여기 일본이라고.
아니야. 여기는 한국이야.
나 그거 한번 다시 찍어줘.
뭐?
아까 그거. 뭐야? 어? 이게 신선한 맥주에서 생기는 엔젤링. 너 뭐, 너 뭐, 반바지인데 너 홍보대사야? 엔젤링. 친 건 줄 알았는데 친 게 아니래. 빨리 붙여 내가.
하는 거야.
너 알아? 원래 이런 거 있는. 아니야, 이때야. 그치?
야, 이때네.
예쁜데? 귀엽다.
아니!
야, 이게 뭐야?
아, 내 핸드폰 가방에 있어가지고 못 봤어. 귀엽지? 어, 귀여워!
아니, 야, 이게 귀여워.
진짜 귀여워. 자, 진짜 잠깐 붙여. 그냥 사진만 찍. 야, 키.
봐봐. 쉽게 설명해 줄게. 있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다 갈게. 그러니까 장소. 그러면은 있다바가 맞잖아.
야, 이거밖에 없는데? 씨.
장소가 없는 거 맞잖아.
할 수 있어? 아, 이거 화상 입을 것 같은데?
근데 뭐 그걸로 많이 헷갈리더라.
그니까.
있다랑 있다.
야, 조심해.
조심해라.
여기 좀 이따 갈게.
안 돼.
대졸이야. 야, 고돌이니까. 나 우리 집에서 내가 학력이 제일 낮아.
야, 나도 이거 한번 찍어줘. 얼굴, 이거, 이 얼굴의 표정이 다 나와야 돼.
우리 심지어 우리 엄마 아빠도 대졸이거든. 내가 내가.
딱 삼십이구나? 누구야, 그럼? 나, 나야, 내? 그럼 제로 콜라 하나? 야, 여기는 제로 콜라 이천오백 원이야. 아까 그거 삼천오백 원이야.
야, 삼천오백 원이었어.
너 왜 이렇게 화났어?
아, 야, 근데 왜냐면은 일반 콜라가 삼천 원이었는데 걔 삼천오백 원이야, 제로가.
그러면 카스생 소금 바베큐 취향 있는 삶을 추구하는 여성으로서 이거 삼각형 못 참거든요.
야!
너무 둥근 건 너무 포용적인 그건 못 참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각형을 표현해봤습니다. 야야, 그 내가 원하는 짠 해.
그래.
내가 원하는 짠.
너무 좋다. 칠 년 만에 처음 알았어.
너 미술 카르텔 있는 거.
그러니까 미술 유치원을. 어, 미술 개못해다.
근데
<laughs> 야, 나 고등학교 때문에 씨뿔 디뿔만 나왔어.
아, 나 그 정도는 아님. 어, 뭐야?
그렇게 해서 주라. 다 발라줘.
<laughs>
너 뭐야? 너 애견남이야?
어? 아, 나는